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사건이었었잖아요. 부부 사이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. 금전적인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일반적인 이런 돈벌이가 아니고 유흥업소가 될 수도 있고. 안녕하세요. 부부의 궁합보다는 지금 이제 어떤 기운을 갖고 있고 이 두 사람이 지금 합의가 되고 있냐, 예전의 사건 이후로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사건이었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간에 뭐 집안의 가장이라고 하셨던 분들은 내 와이프가 그렇게 했다고 하면 아무리 이해를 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안 좋은 이런 마음으로 많이 갖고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보자고 하면은 부부 사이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. 부부 사이가 나빠진 계기로는 예전에 안 좋게 이제 슈씨가 뭐 도박이다 이런 거를 했던 것도 있지만 금전적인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조금 너무 궁핍하다? 이제 제 그냥 예상으로 봤을 때는 슈씨가 뭐 돈을 어찌됐든 간에 벌어야 되잖아요. 일반적인 이런 돈벌이가 아니고 뭐 유흥업소가 될 수도 있고, 아무리 뭐 하면은 안 되는 거지만 지금 내 생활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조금 많이 비쳐요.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뭐 다툼의 소지가, 왜냐면 남편분이 모르게 움직일 수도 있지만 시간적인 거라는 게 있잖아요. 뭐 낮에 움직이는 그런 직업이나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다툼이 좀 지금 많지 않나. 관재에 휩싸인다는 것보다는 입설의 구설, 뭐 그리고 관재가 휩싸일 수도 있겠죠. 다시 뭐 도박을 손을 댈 수도 있고, 우리 뭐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약 종류 이런 거에도 사람들로 이제 휩쓸려서 다시 할 수도 있는 거니까. 근데 예전부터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 중에 틀린 말씀은 없어요. 도박은 못 끊어. 때려 죽여도 끊는다 끊는다 해도 손모가지를 끊으면 나머지 걸로 하고, 팔을 자르면 옆에 손으로 하고, 그거는 끊을 수가 없다고 하시니까, 암만 진짜로 내가 강직하고 내가 뭐 진짜 안 한다고 해도 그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이혼의 수는 많이 비치기는 하는데 한쪽에서 놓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남자 쪽에서 안 논다는 게 아니고 슈씨가 안 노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자기 남편을 구슬렀던 뭐 애기들 뭐 이런 걸로 해서 뭐 합을 하자, 뭐가 하자, 열심히 해보자, 이렇게 뭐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다독이면서 설득을 하면서 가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은 부부로서는 보이지는 않아요. 원만한 부부로는. 제가 봤을 때는 다시 나온다고 해도 얼마 버티지를 못해요. 이미 돌아섰기 때문에, 그 흔적은 있기 때문에 도박했다가 지금 나오시는 분들도 많기는 하지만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